현재 금속입니다. 이게 구리 금속인데 알루미늄도 다른 금속은 다 돼요. 그래서 알갱이를 대중소 대중소 나노 구조로도 돼. 이렇게 규칙적이나 불규칙 넣어주면 이게 전기선이 되어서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전기가 가두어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반도체의 캐패시터나 구리 회로 또 전기선 통신선으로 쓸 수 있고요. 이거를 뭡니까? 이렇게 트랜지스터로 카패시터 트랜지스터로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흑연재에 있어서 뭐 자동차 연료전지나 납축전지 뭐 이런 데서 이렇게 재료가 한 건 음극재 하나로만 구성을 해가지고 이것을 전기를 어떤 배터리를 이온전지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분리막을 좀, 분리막이 아니라 격벽 처리를 해서 절연막을 거쳐서 열이 한꺼번에 뭉치지 않게 하는 기술도 중요합니다. 현재 납축전지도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하나의 음극재 하나로만으로도 전기가 저장될 수 있다는 게 제 이론이고요. 양극재로도 가능하죠. 그래서 보다 효율적인 많은 전기를 저장할 수 있다면 그게 낫다는 거겠죠. 이런 것도 어떤 구리판이다 그러면 이것을 절연구조를 왜 가질까요? 열이 이제 축적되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이것을 절연구조를 갖춰놓으면 만져도 열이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데 열이 전달이 안 되게 하는 기술에 해당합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그래서 절연구조를 갖춰가지고 일종의 격벽 처리나 마찬가지. 그래서 수십 장 수백 장 겹쳐놓으면 이게 배터리가 됩니다. 전기선은 각각 연결해서 온오프 구조를 가지고 몇 개의 배터리에서 갖다 쓸 수 있다. 이게 금속 동아리다 10개다 그러면 그게 배터리가 된다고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뭉쳐놓으면 높은 열 때문에 화재가 나니까 그렇죠. 이렇게 서로 격벽 처리, 절연 구조를 갖춰준다. 이거 MLC 기술 이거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그 구리바, 모터의 정류자도 제가 같은 금속으로 돼야 된다고, 아니면 쇼트가 아니 서로 다른 금속이기 때문에 쇼트가 일어난다고 구리바에다가 코일을, 금속 구리 코일을 감아야 된다고 그랬죠. 같은 금속이어야 된다. 이렇게 쓰시면 이것도 이제 금속 콘덴서가 되는 거예요. 콘덴서를 금속 콘덴서라는 개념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뭐 다른 걸로도 만들어도 되니까 알루미늄도 다른 금속도 전기 전도되는 다 되거든요. 현재 있는 금속 콘덴서가 제일 고장이 많이 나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금속 콘덴서 개념을 쓰시면 제 기술이다. 그 다음에 이런 흑연 음극재 부분에서도 입자 구조에서부터 대중소, 대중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리판에다 대중소, 대중소 이렇게 구리가 했듯이 이런 전기가 흐르는 모든 부분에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게 판을 흐르면 이게 전기뿐만 아니라 열, 냉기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흐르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구리 알갱이다. 그러면 막 고무판이다. 그러면 알갱이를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 이렇게 놔가지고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금속에도 이렇게 할 수 있고, 플라스틱에도 할 수 있어요. 그럼 고무 같은 건 합성 고무가 천연 고무 못지않게 탄성을 만들어냅니다. 이거 쓰시면 저기서 합성 섬유도 쓸 수 있고요. 합성 섬유도 실에도 다른 데도 이런 기술과 원리를, 제가 원천 기술은 저고 거기다 응용 기술은 그쪽이겠죠. 그래서 적용하시면 다른 데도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다. 전기선으로 썼을 때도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요. 그럼 모든 어떤 콘덴서다 그러면 모든 기판 구조와 콘덴서도 될 수 있고 자동차 연료도 파워 뱅크, 현재 이렇게 전기를 공급하는 파워 뱅크, 캠핑용이 됐든 그런 것이 돼. 배터리 구조, 이 콘덴서가 일종의 배터리니까요. Capacitor. 그래서 on/off 구조를 가져서 몇 개의 배터리에서 갖다 쓰냐에 따라 전력량을 틀리게 공급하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현재는 자동차 연료전지도 몇 개로 구분해서 on/off 구조를 가져서 충전도 빨리 돼요. 이런 거는 충전도 빨리. 저는 이것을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이렇게 두 개짜리 쓰시잖아요. 하나짜리 쓰시면 제 기술이에요. 하나에도 전기 흘러 220 여기 연결해 보십시오. 전기 흐르나 안 흐르나. 이거를 구리, 그렇죠. 저 피복만 입히면 구리선이라니까, 전기선이라니까. 동축 케이블은 하나짜리 쓰고 있어요. 유선전화, 현재 있는 유선전화선도 유선전화 때리는 게, 그것도 하나짜리 통신선 만들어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현재보다 여러 개로 분할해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거나 전기선 아니 구리선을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로 이렇게 피복을 안 갖춘 채 왔다 갔다 하는 주파수 방식으로 공급하게 동축 케이블도 같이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있는 동축 케이블 선이 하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전기선은 두텁게, 통신선은 얇게라는 기술 구조를 따라서 여러 개로 만들어 놓으시면 제 기술입니다. 뭐 2회선 주세요, 3회선 주세요, 4회선, 5회선, 6회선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회선으로 하나는 뭐 뱅킹, 하나는 뭐 방송, 하나는 뭐 이렇게 채팅, 하나는 게임 이렇게 해도 되니까요. 이런 개념을 TV에 있는 케이블선에도 쓰시면 통신선에다 그래가지고 각각 이제 피복을 갖춘 채 각각 틀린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거죠. 또는 동영상 한 개다가는 100개로 쪼개서 1년 나와 이렇게 암호 설정을 해서 각각 틀린 도로를 이렇게 분할해서 보내는, 그래서 신호 속도가 빠르다고요. 신호 처리 속도가. 이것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거기 전기선 안에 통신선이다 그랬을 때 어떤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 두께를 틀리게 해가지고 통신선을 구리선이다 했을 때 대짜리, 중짜리 틀린 두께를 가진 채 그렇게 해서 통신선 만들어서 그 목적별로 쓸 때가 있다는. 그럼 전기선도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당근 바다로 됩니다. 당근선도 피복을 갖춘 채 두꺼운 놈, 중간 놈 이렇게 두께를 따라서 얇은 놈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주면 그런 통신선 그 목적별로 다 쓸 때가 있다는. 그만큼 전류를 틀리게 흘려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판 구조에서 전기선의 구리선이 하나다. 그러면 어떤 데는 2개, 어떤 데는 3개, 4개, 5개, 6개, 7개 이렇게 해서 틀리게 전기를 흘려보내는 기술을 쓰시거나 전기선의 굵기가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 이게 아주 얇은 놈, 두꺼운 놈 이렇게 해갖고 전기를 증압이나 감압을 구조를 이룰 수 있는데 이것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증압과 감압 구조에 있어서 이런 두께를 따라서 증압과 감압을 이루거나 전기선 안에 구리선 1개, 2개, 3개, 4개, 7개 그래서 전기양을 틀리게 흘려보내서 증압과 감압을 이루시거나 이러시면 제 기술이에요. 이것을 배터리다 그러면 이런 것을 콘덴서인데 온오프 구조를 가져서 몇 개의 콘덴서에서 배터리에서 자동차 연료전 또는 파워 뱅크, 그것도 배터리니까 공급을 이렇게 전량을 틀리게 해서 증압과 감압을 이루시는 제 기술입니다. 가정용 110과 200, 220 이런 걸 받아갖고 12.5V, 30, 15.5V, 30V, 60V, 70V, 100V, 110V, 120V, 220 자유롭게 공급을 이런 형태 변압기를 공급 만드시면 제조하시면 제 기술이에요. 한전 같은 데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그것을 가정용 전기 말고 배터리, 그럼 인버터 발전기가 됐든 난 모든 배터리 구조에서 파워 뱅크가 됐든 그것을 파워 뱅크를 좀 이런 개념을 다 배우셔가지고 아 이게 전기를 자유자재로 이렇게 많이 흘려보낼 수도 있고 적게 흘려보낼 수도 있고 그러면 12.5V도 공급하고 30V, 60V 내가 110V, 220V 자유자재로 변환하는 기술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겠네 하시면 제 기술이에요. 무선 전파다 그러면 이렇게 그 어떤 블루투스 기술에서 그럼 내가 전기양을 갖다가 틀리게 해서 각각 이렇게 전파 5개를 보낸다. 여기는 10분이고 여기는 20분이고 여기는 30분이고 해서 틀리게 해서 각각 다른 가전 이렇게 보내거나 각각 하나의 어떤 그 장치에서 전파를 흡수를 했을 때 틀리게 전기를 공급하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하나의 어떤 블루투스 기술에서 여러 개를 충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파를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송수신한다. 같은 파형의 전파는 호출번호만 송수신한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데스크탑이나 스마트폰, 워키토키, 와이파이, 기타 무선 송수신 장치, 위성통신에서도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다른 파형의 전파를 송수신한 경우는 없습니다. 라디오 전파를 수신만 했거든요. 기존 어떤 워키토키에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어떤 주파수 도약이라는 방법으로 채널을 바꿔가며 통신하는 건 있었는데 이건 없었다. 동시에 통신하거나 이거를 동시에 이렇게 신호선을 많이 주는 거죠. 도로렉이란 도로가 많은 거죠. 이렇게 해서 하시는 구조는 제 기술이다. 뭐 같은 전파라면 호출번호만 틀리게 해서 뭐 데스크탑에서 뭐 스마트폰 100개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스마트폰에 스마트폰 20개 들어가고, 워키토키 안에 워키토키 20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와이파이 안에 와이파이가 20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현재 있는 데스크탑이나 와이파이나 뭐 가전장치에서 기판이 이제 마더보드다. 그럼 마더보드가 여러 개 있는 구조, 주요 기판이 여러 개 있는 구조를 가져서, 그래서 저장 장치도 따로따로 있으면 좋죠. 그래서 그렇게 전력을 각각 공급해 갖고 여러 개의 효과를 갖는 그런 기기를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스마트폰에 스마트폰 여러 개 들어가시고, 워키토키는 워키토키, 와이파이는 와이파이가 여러 개 들어가는 기술. 지금 뭐 TV 안에 TV가 여러 개 들어갈 수도 있겠죠. 데스크탑 안에 데스크탑이 여러 개 들어가 있는 이런 기술을 쓰시면, 스마트폰에 스마트폰 여러 개 들어가시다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 위성통신에서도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에요. DVD 안에 DVR이다. 그럼 DVD 안에 이렇게 <laughs> 기판을 여러 개 넣어갖고 여러 개 여러 개로 구성하는 이런 기술을 쓰셔도 제 기술입니다. CCTV 할 때 쓰시죠. 이런 개념을 쓰시면 제 기술이다. 하드디스크 안에 하드디스크가 여러 개 들어가 있든지, SSD 저장 장치는 SSD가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 여러 개 들어가, 통신칩 안에 통신칩이 미니 구조가 여러 개 들어가 있든지 이런 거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개념을 쓰시면 제 기술이다. 블루투스 기술에서도 각각 틀린 전파에 각각 틀린 전력량을 보낼 수 있다. 그래서 여러 가전기기에 여러 기기에 충전하거나 상호 교신할 수 있다. 서로 틀린 전파로 또는 각각 같은 전파라면 호출번호만 틀리게 해서, 뭐 스마트폰 호출번호 틀리니까 같은 전파로 잘 또 통신하시잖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스마트폰이 워키토키든 현재 이렇게 저도 이제 번호가 있어요. 010 땡땡땡땡 이게 공개해 놨습니다. 네, 이거를 010-220-7627. 네, <laughs> 이렇게 유튜브에 상단에 올려놨어요. 연락하실 분은 연락하세요. 양해각서 이런 거 기업체에서 이렇게 뭐 하자 그러면 저는 거절입니다. 공동 연구로 만들어서 자기 기술로 만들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일체 거절합니다. 팬티 하나에 구멍 뚫고도 전 세계 특허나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게 뭔 더 필요하겠어요? 개념을 사시면 된다는 거죠. 자기네들이 이해하고 이미 제품으로 만들어 놓거나 기술을 괜찮으니까 컨택을 해서 사갈라 그러면서 뭔 또 무슨 연구가 필요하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그 개념을 사십시오. 팬티도 팬티 하나에 구멍 뚫는 게 그게 무슨 뭐 거기서 기술 설명할 게 뭐가 있어요. 그 개념을 사시면 되지. 그렇죠? 양해각서 뭐 하자 그러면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저는 끊어버립니다. 기술을 공동연구로 만들어서 기술 탈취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사람 바쁘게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힘만 들게 하고 기대만 잔뜩 주고 그러면 안 돼요. 네, 전 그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연락하지 마세요. 그런 건 아예 살 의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개념 팬티 하나에 구멍 뚫고 좀 기술 좀 설명해 있어요. 이러면 그분 이상한 분이세요. 네, 그냥 그 개념을 사시면 됩니다. 자기네들이 충분히 이해해 놓고는 <laughs> 지적재산권 형성이라는 게 그렇죠. 그 자기네들이 공개를 해놓잖아요. 특허도 그러면 그거 보고 알거든요. 그 개념을. 왜 몰라요? 다 알지. 쓸데없이 기술을 왔다 갔다 이렇게 사람 바쁜데 왔다 갔다 하고 사지도 않을 거면서 힘만 잔뜩 공동연구로 만들어서 우리도 개발했다 이렇게 우리가 더 많이 안다 이러고 아니에요. 그럼 뭐하러 불러? 자기네가 그냥 개발하면 되지. 자기네들이 더 우리가 이미 연구했고 더 많이 알면 뭐하러 부르냐고요. 지네가 지금 혼자서 지네가 개발해서 하면 되지. 안 그렇습니까? 네, 절대 부르지 마세요. 그런 거. 살 의사가 없어서 그러는. 네.